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삼삼정석 십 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어려운 거를 준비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잘 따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정석이냐면 이렇게 밀었을 때 날일자로 두는 정석인데요. 여기서 프로 바둑이나 뭐 잘 두는 사람들이 꼭 이렇게 붙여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둬야 될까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. 여기를 붙여왔을 때 얘를 잡으면 안 됩니다. 이걸 잡는 거는 끊고 이렇게 하나는 잡을 수 있지만 중앙이 뻥 뚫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젖혀서 두는 게 백의 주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대로 막으시고요. 여기를 치받을 때 이때도 잘 두셔야 됩니다. 두 번째 난간이라고 봐도 되는데 이거를 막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을 때 얘가 하나가 잡혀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막으시면 안 되고 늘어주셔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이 뚫고 나옵니다. 자, 약점이 여러 개지만 백은 제일 약한 돌 쪽으로 끊어가는 게 정석이고요. 이럴 때 단수 치고 나오면 안 됩니다. 단수 치고 나오면 이렇게 계속 밀고 나오면 뭐 여기까지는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끊어갔을 때 이 하나 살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나가면 여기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잡을 때 단수 치고 나올 때 네, 장문이 가능하죠. 이렇게. 네, 그래서 여기를 끊었을 때 흑이 좋은 수를 둬야 되는데요. 단수는 안 되고 입구자가 여기서는 맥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백도 단수를 치고 싶지만 여기를 단수 쳐도 있게 되면 계속 맛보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백도 단수를 치지 말고 가만히 늘어서 두는 게 또 좋은 수고요. 자, 흑은 얘를 잡아먹고 싶어서 여기를 두고 싶거든요. 얘가 급소니까. 근데 여기를 두면은 여기 끊기는 약점이 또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. 자, 나가면 여기를 늘고요. 이거는 또 이렇게 잡히는 수 때문에 여기를 잡아야 되잖아요. 그때 이제 단수를 쳐서 축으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약점이 계속해서 이 정석은 눈의 가시로 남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잘 지켜야 되는데 효율적으로 지키는 수는 이 밀어가는 수입니다. 얘 살아가는 길도 하나 막으면서 이 약점도 지킬 수 있는 이 수가 또 좋은 수고요. 자, 젖히면 이때 또 여기가 신경이 쓰여서 이렇게 지켜놓는 게 정수입니다. 만약에 이거를 끊어가게 되면요, 이거를 단수치고 나갈 때 여기를 똑같이 늘었을 때 이 바꿔치기는 이거는 백이 이득입니다. 귀를 다 뺏었기 때문에. 그래서 흑은 여기를 잡아서 뭔가 얘도 살려야 되는데 역시나 단수로 이건 또 축이 되죠. 그래서 이 약점을 좀 둔탁하지만 이 잇는 게 좋은 수입니다. 나중에 이제 이 친구랑 여기 한 점이랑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요. 그때 이 수가 말을 하게 됩니다. 자, 있고요. 백도 여기서 단수 치면 안 됩니다. 단수 치면은 이었을 때 계속 약점이 또 두 군데로 남기 때문에 이 단수는 아껴놔야 되고요. 가만히 빠지는 게 정수입니다. 자, 빠지면 흑은 이제 여기를 끊어가게 됩니다. 약점을 일단 끊고 봐야죠. 그때 백이 여기서 가만히 또 느는 게 정수고요. 만약에 단수를 치면 또 늘고 잇고 이렇게 막히게 되는데 오히려 흑한테 더 강력한 형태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가만히 빠지는 게 정수가 되고요. 자, 맞고 나올 때 맞고 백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빠져서 이 세 점을 제압하게 되는데요. 이 세 점은 수상전이 안 돼요. 막아도 단수 쳐서 이어도 이렇게 잡히죠. 이렇게. 그리고 반대로 막아도 단수 치고 이을 때 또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세 점은 잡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이 한 점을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. 그때는 이제 단수 치고 밀고 이렇게 밀어가는 수, 그리고 늘 때 여기서는 이제 상대방 등 뒤를 계속 밀어줄 수만은 없거든요. 이렇게 두면 계속해서 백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이 날일자 행마법이 참 좋은 방법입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그냥 기본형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되는데요. 수수가 많이 길었죠. 이 이후에는 뭐 뛰어나갈 수도 있고요. 날일자로 둘 수도 있고 뭐 먼저 급소를 알릴 수도 있지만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기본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정석 십 탄 다시 한번 보자면요. 수순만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십 탄 삼, 삼 맞고 밀면 날일자로 두고요. 붙일 때 뒤로 맞고 치받고 늘고 나와서 막을 때 끊고 입구자 늘고 밀고 젖히고 이을 때 빠지기, 그때 끊고 나오고 맞고 나올 때 맞고 빠지고 단수 늘고 밀고 늘 때 날일자, 여기까지가 이 정석의 모양입니다. 너무 길었죠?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삼삼정석 십 탄을 마지막으로 삼삼정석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번에는 이 날일자 정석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할 거고요.